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작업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말하고 도움을 요청하는지 한국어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. 첫 번째 표현입니다. 구급상자 좀 갖다 주세요. 구급상자 좀 갖다 주세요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손에서 피가 나요. 손에서 피가 나요.
민수 씨, 구급상자 좀 갖다 주세요.
무슨 일이에요? 어디 다쳤어요?
예, 손에서 피가 나요.
여기 구급상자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민수 씨, 구급상자 좀 갖다 주세요.
무슨 일이에요? 어디 다쳤어요?
에, 손에서 피가 나요.
여기 구급상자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이번에는 회화에서 나온 중요한 단어를 같이 배워볼게요. 첫 번째 단어는 구급상자예요. 구급상자는 응급 상황에서 사용하는 약이나 도구가 들어있는 상자예요. 작업장에도 꼭 하나씩 비치되어 있어야 해요. 따라해보세요. 구급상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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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단어는 피입니다. 피가 나면 바로 응급처치를 해야 해요. 한 번 더 말해볼까요? 피가 나요. 피가 나요. 피가 나요. 세 번째 단어는 치료하다예요. 치료하다는 아픈 곳이나 상처를 낫게 하는 행동이에요. 응급 상황에서는 빠른 치료가 중요해요. 한 번 더 말해볼까요? 치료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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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어들은 모두 응급 상황에서 꼭 알아야 할 단어들이에요. 잘 기억해 두세요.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말해볼 시간이에요. 다쳤을 때 어떻게 말해요? 다쳤을 때 어떻게 말해요?
도움을 요청하려면 뭐라고 해요? 도움을 요청하려면 뭐라고 해요? 잘하셨어요. 위급할 때는 침착하게 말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? 구급상자 좀 갖다 주세요. 손에서 피가 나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